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사일 영천생활체육관에서 어버이 고귀한 사랑, 섬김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제오십일 회 어버이날 기념행사를 개최했다. 이날 행사는 이철우 경북도지사를 비롯해 임종식 경북도교육감, 이만희 국회의원, 최기문 영천시장, 양재경 대한노인회 연합회장, 도의원, 어르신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다. 기념식은 식전공연, 표창, 축사와 함께 영천 와이엠씨에이 어린이합창단의 어버이 은혜 합창과 백세, 경북의 힘이란 주제로 퍼포먼스를 펼쳤으며 식후에는 삼계탕과 떡, 과일 등 정성으로 마련한 효도상을 대접함으로 어르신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칠 년 전부터 치매에 걸린 시모를 이십이 년간 모신 효행자, 뇌질환 시부와 치매 시모를 이십칠 년간 봉양한 효행자 등 효를 실천한 민간인과 효행 유공공무원 열두 명 보건복지부 장관상 이, 도지사상 십여 개는 표창을 수여하고 격려했다. 한편 경북도는 부모님으로 모시는 어르신 복지를 실현하기 위해 독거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와 함께 지난해 시범사업으로 시작해 올해 확대 추진하고 있는 경로당 밑반찬 지원사업, 경북의 특화사업인 경로당 행복선생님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또 백 세 시대의 어르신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의 삶을 누리기 위해 다양한 어르신 일자리 오만 오천 개를 확보해 추진하고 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우리나라 성공과 발전의 대들보 역할을 해오신 경북의 어르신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앞으로도 경륜과 지혜로 지역사회의 구심점 역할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경북도에서도 어르신을 내 부모님같이 섬기기 위해 더욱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얼굴 정면 카메라 보고 나 보지 말고 카메라 보렴. 백세 시대! 물을 뿌려주십시오. 예쁘게 장미꽃이 피고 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빈 여러분 같이 박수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아, 아래에 계시는 우리 내빈 여러분들 다 같이 나오시죠. 또 우리 지회장님.